BLACKPINK in the area. Hello, Jojo May. Hello, Jojo May. Hello, Jenny.
안녕하세요. 정치를 품격있게 풀어드리는 정치클라쓰TV의 심상만입니다. 오늘은 3살 여아는 블랙핑크를 너무 좋아해란 제목의 홍콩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지의 기사와 블랙핑크 로제 싱글 On the Ground로 솔로 아티스트로서 쾌거를 달성이란 제목의 일본 기사와 댓글 반응, BTS 덕분에 한국 음악시장 45% 급성장했다는 일본 기사와 댓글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블랙핑크의 히트곡 붐바야를 공연하는 3살 홍콩 소녀의 소셜미디어에 올라온 영상이 지난주 공개된 후 급속도로 온라인에 퍼졌습니다. 루시리는 아버지로부터 연기 유전자를 물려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샘리 참사는 프론트 찬 감독의 영화에 출연한 것으로 가장 잘 알려진 홍콩 배우입니다. 일주일 전에 업로드된 인스타그램 영상에 출연한 루시는 인스타그램 계정에 2016년 K-pop 걸그룹으로 데뷔한 블랙핑크 싱글 붐바야를 노래하며 춤을 추었습니다. 루시의 생일인 목요일 그녀의 어머니는 블랙핑크와 함께 일하고 현재 YG 엔터테인먼트의 자회사 더 블랙라벨과 관계를 맺고 있는 최순호 씨가 방금 영상을 재게시했다는 사실을 많은 친구들이 그녀의 인스타그램 댓글로 알렸습니다. 너무 심하게 웃어서 허리가 아파요. 그녀는 웃고 충격을 받은 이모티콘을 추가했습니다. 금요일 현재 루루 또는 루공주라고도 알려진 루시가 붐바야를 공연하는 영상이 다시 업로드되어 수많은 계정에서 공유되었습니다. 공유된 비디오는 구개그스 공식 인스타그램 페이지만 해도 조회수가 150만 회를 훨씬 넘었습니다. 그녀는 현재 23만 2천 명이 넘는 팔로워를 보유하고 있으며 아버지와 어머니의 패션 브랜드인 I Like Sunday만 팔로우하고 있습니다.
인스타그램 계정은 루시가 아기였을 때부터 일상생활에서 나온 귀여운 사진과 동영상이 섞여 있습니다. 다음은 블랙핑크 로제 싱글 On the Ground로 솔로 아티스트로서의 쾌거를 달성이란 제목의 일본 기사입니다. 블랙핑크의 로제는 솔로 가수로 맹활약 중입니다. 2주 전에 출시한 싱글 On the Ground가 이미 새로운 기록을 세우고 있습니다. 이 곡은 빌보드 글로벌 200, 미국을 제외한 빌보드 글로벌 차트에서 첫 등장 1위, 빌보드에 따르면 로제는 후자의 차트에서는 솔로로도 그룹에서도 정상에 오른 첫 아티스트가 되었습니다. 또한 이 싱글은 빌보드의 유명한 핫100의 71호 첫 등장, K-팝 여성 솔로 아티스트로 출시 최고 순위를 기록했다고 엔터테인먼트 위클리는 전하고 있습니다. 솔로 아티스트로는 전체에서는 2012년 강남스타일로 2위를 차지한 싸이에 이은 것입니다. On the Ground는 발매 일주일째 글로벌 9210만의 스트리밍과 29,000 세일즈 기록, On the Ground 앨범 R에 수록되어 있는 두 번째 싱글 Go는 전세계적으로 1960만 스트리밍과 25,000 다운로드를 획득, 글로벌 200에서 29위를 차지했습니다. 뉴질랜드 출신으로 24세의 그녀는 EA 공식 석상에서도 The Tonight Show Starring Jimmy Fallon에서도 On the Ground를 훌륭하게 첫 공개했습니다. 격렬한 안무의 산뜻한 세트 디자인, 전편 흑백으로 촬영된 최고의 팝 성능을 보였습니다. 블랙핑크에서 그룹 외의 음악 활동을 한 멤버는 로제가 처음은 아닙니다. 2018년에 제니가 솔로를 출시했습니다. 이 기사의 일본 댓글 반응입니다. 90년대 정도까지는 JPOP 흉내만 하고 있었는데 일본이 아키모토 야스시에 놀아나고 있는 동안 한국은 성장하고 지금의 일본은 음악에 관계없이 기술도 경제도 세계에서 뒤지고 있다고 말하고 싶다. 빨리 주의하지 않으면 선진국은 없을 것이다. 이상한 정치인의 일하는 방식이라든지 다른 나라보다 열심히 일하지 않으면 큰일이 된다. 로제씨 좋아해요. 얼굴도 예쁘고 목소리도 예쁘고 무엇보다 스타일이 좋고 섹시. 솔직히 별로 기대하고 있지 않았는데 노래 너무 좋다. 영어도 자연스럽고 좋은 의미에서 K-팝 같지 않다. 한국에서는 현재 브레이브걸스의 롤린이 1위를 차지하고 있는 상태이므로 로제도 한국에서 1위를 열심히 찍어줬으면 좋겠습니다. 로제는 최고. 한국을 긍정적으로 말한 댓글들이 모두 삭제되고 있어. 야호씨, 과연이란 생각. 음악, 음악. 지금의 K-팝은 일본보다 훨씬 앞서가고 있고 본받지 않으면 안 된다. 지금까지 관심 없었지만 자숙 중에 아주 K-팝을 좋아하게 되어버렸습니다. 다음은 음악의 전세계 매출 코로나 유행병으로 증가. 1위는 BTS 한국 시장이 45% 증가로 급성장했다라는 일본 기사입니다.
코로나 재난에 2022년 세계 음악 매출이 증가했습니다. 라이브 공연을 못하고 있는 가운데 subscription 서비스에서 음악 수요가 늘고 있으며 한국의 보이그룹 BTS가 큰 존재감을 보여주었습니다. 세계 음반 산업을 대표하는 단체 IFPI는 2020년 음반 판매 등을 정리한 글로벌 뮤직 보고서를 3월 24일에 발표했습니다. 코로나 유행병으로 스포티파이, 아마존, 애플뮤직 등의 subscription 서비스의 이용이 늘면서 전 세계적으로 음악의 매출은 전년 대비 7.4% 증가했습니다. 총 매출은 216억 달러로 6년 연속 성장을 기록했습니다. IFPI의 발표에 따르면 가장 큰 매출 아티스트는 BTS에 이어 테일러 스위프트, 드레이크 등이 올랐습니다. 상위 5위는 다음과 같습니다. 1위 BTS, 2위 테일러 스위프트, 3위 드레이크, 4위 위켄드, 5위 빌리 아일리시. 나라별 음악시장의 규모는 미국이 1위, 이어 일본, 영국, 독일, 프랑스, 6위는 한국이 줄을 지었습니다. 아시아 전체로는 음악의 매출은 9.5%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한국이 전년 대비 44.8% 증가로 그 시장을 빠르게 확대시키고 있다는 점입니다. 2020년 K-팝을 대표하는 아티스트인 BTS의 다이너마이트는 미국 빌보드 메인 싱글 차트 핫100에서 1위를 획득, 그래미상에 노미네이트되는 쾌거를 이루어 세계 음악계에 큰 영향을 주었습니다. 2020년 BTS가 출시한 앨범 Map of the Soul 7과 B는 각각 IFPI가 발표한 연간 글로벌 순위 IFPI 글로벌 앨범 All Format 차트 2020에서 1위와 4위에 선정되는 등 매출면에서도 성과는 큽니다. 세계적인 K-팝 열풍을 견인하는 BTS의 실력을 나타내는 결과가 되었습니다. 이 기사의 댓글 반응입니다. BTS는 어떤 계기로 한번 빠져버리면 늪에 빠지기 쉬운 요소가 많다. 내가 처음 라디오에서 다이너마이트를 듣고 빠져버렸지만 그 후는 뮤직비디오의 퀄리티, 지금까지의 성장 과정, 음악의 개념, 7명의 각각의 개성, 모두에 대한 관심에 끌려버렸다. 안티들의 비판도 있지만 BTS는 세계의 정점에 가능한 그룹이라고 멋대로 생각하고 싶다. 나도 그렇지만 한번 보면 점점 늪에 떨어지고 어느새 늪에 떨어지고 있는 아미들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나는 혐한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는 싫어하던 때의 내 자신이 굉장히 밉습니다. 더 전부터 좋아해두면 좋았다라든지 주위에서 자주 그런 말을 듣습니다. 그만큼 세계 판매도 납득할 수 있습니다. 방탄이 있어줘서 인생에 힘이 납니다. 정말 굉장한 곳까지 온 것이다. 데뷔 당시의 일을 생각하면 누가 상상할 수나 있겠습니까? 어쨌든 그들의 존재와 음악을 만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합니다. Love Myself는 앞으로도 나에게 테마가 될 것이며 Map of the Soul 7 및 B에 수록된 곡 모든 곡이 최고입니다.
지난 긴 코로나 시기에는 어느 때보다 BTS의 존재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비영어권 가수가 미국과 유럽 전 세계에서 여기까지 인기가 되다니 단순히 생각해도 대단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세계 무대에서 활약하고 있는 만큼 힘든 일도 괴로운 일도 많을 것입니다. 하지만 앞으로도 BTS답게 활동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미가 필사적으로 노력한 것 때문이죠. 원래 비틀즈와 비교하는 것 자체는 웃긴 것도 정도가 있다. 이런 곡을 듣고 있는 사람이 있구나. 가볍게 비틀즈를 넘고 있는 것은 굉장하지요. 한국이 돈을 벌기 위한 것으로 모든 수단을 부리며 지금 현재 한국 연예계의 가장 완성도 높은 최고의 마케팅으로 밀고 있다. 한국 국가가 만든 인조 아이돌 그룹인 것 같네요. 한국에는 정부에 엔터테인먼트부가 있을 정도로 힘을 쓰고 있으니까 일본 뉴스에 한국 따윈 필요 없어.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홍콩의 3살 아이의 흥얼거리는 블랙핑크의 붐바야가 150만 조회수를 기록하고 로제는 K-팝 솔로 기록들을 갈아치우고 있고 BTS는 작년 한국 음악시장을 코로나 상황에서도 45% 성장시켰다는 소식을 한국이 아닌 모두 외신으로 듣는 순간이 바로 지금이네요. 일본 댓글들을 보면 이제 8대2 정도로 팬들의 힘이 강해지는 것 같은데 넷 우익들이 국가가 만든 인조 아이돌이다, 한국 정부의 엔터테인먼트 부가 있다는 엉뚱한 상상력은 언제까지 할 것인지 그냥 웃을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강화된 사회적 거리두기 꼭 실천합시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